자, 가자! 필살 해피너스야. 자, 오늘의 첫 번째 포켓몬 배틀 갑니다. 오늘은 암컷밖에 존재할 수 없는 포켓몬 파티예요. 가도록 하죠. 일단 저는 캔카, 메타그로스. 위험하구만. 위험해. 일단은 메가 진화해서 급펀을 날릴게요. 근데 이제는 좀 그래. 분리펀치 있으려나? 분리펀치 있으면 곤란한데. 스팅님 여친이 없어서 오늘 여자 파티? 왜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뭐지? 여친 없으면 역해 파티 가는 거예요? 뭐야 그게. <clears throat> 아이언헤드. 어? 왜 코메펀치 안 쓰시지? 풀죽음? 아! 뭐 시작부터 느낌이 더러워. 시작부터 느낌이 더럽네 이거. <laughs> 아이언헤드 뭔데? 왜 시작부터 이래? 아, 반피도 못 빼고 가네 이거. 야오. 시작부터 이래? 이거 해피너스 나오면 안 되는데? 오버히트 쓰면은 이건 잡는데, 야씨, 안 좋아 안 좋아. 오버히트! 어? 먼저 쓰네. 오케이, 메타그로스 잡았어. 근데 지금 특공 떨어졌죠? 아, 얘 등 뒤에 뭐 꼬랑지 더 있어 저거. <gasps> 폴투야? 어? 공격이 올라갔어. 맙소사. 야, 누가 더 센지 한번 붙어볼까? 덤벼. 폴투 vs 해피너스. 누가 더 셀까? 참고로 돌격조끼 해피너스. 극강의 특방. 덤벼라. 절대 뚫을 수 없을걸. 얘 특방 엄청, 엄청 단단한데 돌격조끼에 돌격조끼. 부셔봐 한번. 자신 있으면. 냉동빔? 화방? 냉화 냉화 냉 냉. 자, 가자.
참내 씨 데미지 봐라. 야, 서로 만만치 않은데? 서로 안 달아 씨. 아니야, 그래도 난 하늘의 은총이 있어. 상대 얼릴 수가 있단 말이야. 아씨, 서로 안 달아. 씨, 최악이야. 누리레는? 얘로도 힘들걸요. 냉동빔! 얘로도 어려울걸. 아씨, 잠깐만. 이거 10만 볼트 써야 되는데. 야, 가리개. 가리개, 가리개. 자, 일단은 갑자기 급 피곤해진다고? 야, 뭐 가릴 게 없어. 빨리빨리. <laughs> 저작권이 위험해요. 경찰 아저씨! 가릴 게 없어, 씨. 됐나? 아! <laughs> 됐어. 야, 뭐 미리 미리 세팅해놓자, 이거. 안 달아요, 안 달어. 마비! 야, 근데 하늘의 은총 왜 이렇게 안 터져? 한 왜 이렇게 안 터져? 멸망의 노래까지? 멸망의 노래 또! 이거 변수형 포켓몬이요. 주만. 들어가죠? 3. 시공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내가 먼저 칠 수 있어. 이거 물공 아니면 못 잡겠는데? 그래도 알라키 없어 이거. 님들 다행인 건 알라키가 없음. 공격이 올라갔다. 공격이 올라가. 아우, 너무 안 달어. 왜 마비 안 걸리지? 하늘의 은총인데 왜 이렇게 안 터져? 10만. 1. 야, 이제 도망가. 하늘의 은총 끝까지 안 터지네. 염루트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양쪽 다 너무 단단해가지고 안 뚫려요. Tri attack. 둥, 둥, 둥. 됐어. 나도 최대 힘으로 간다. 오물 왜? 아, 잠깐만. 맹독 쓸까? 오해로 얼마나 빼겠어? 야, 맹독 가봐. 맹독후. 대박. 똑똑하다. 자, 장기전을 위한 맹독이다. 넌 죽을 수밖에 없어. Tri attack. 이건 맞고 가야죠.
오물웨이브에서 걸리는 독하고 맹독의 독은 달라요. 여기 지금 독 폴리곤 옆에 있는 독은 짙은 보라색인데 독기술 써가지고 걸리는 독은 대부분 연보라색이에요. 그게 맹독이냐 그냥 독이냐 차이가 있습니다. 맹독은 턴마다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그냥 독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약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더라고. 일단 냉동빔 써야지 이거 뭐. 상대의 폴리곤 HP 회복 있지 않을까요? 뭐 그렇겠죠. 트릭룸? 생각해보니까 10만 볼트가 난 것 같아. 왜냐? 누리렌으로 바꿨을 때 냉동빔 해면은 곤란해. 10만 볼트 계속 쓰자. 이게 답이야. 멸로 부를까봐. 멸로 부르기 전에 없애야 돼. 가자! 10만 볼트야. 안 돼! 살아있으면! 아, 잠깐만. 느리면 안 되잖아. 지금 트릭룸인데. 제발 몸저림. 야, 이거 뭐야, 이거. 제발 몸저림. 안 돼! 이걸! 아씨, 이거 안 돼! 큰일 났다. 공격 올라갔어. HP 회복 할 거 아니야? 쏴, 빨리! HP 회복? 진짜로? 트라이어테? 어? HP 회복 없나? 아니, 있을 텐데? 없을 리가. 안 한다고요? 왜 안 하지? 이 턴 한 번만 HP 회복하면 내가 지는 건데 왜 안 해? 왜 안 하지 이걸? 당연히 해야죠. 쫑쫑쫑. 아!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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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얼려! 풀어 빨리! 위험했다. 와씨, 위험했다. 원래 이거 제가 지는 건데 회복을 안 하시네. 자, 고고 갑니다.
나중에 뭐 게이 파티 가자고? 아, 그런 건 좀 제발. <laughs> 자, 고고 갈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누가 무슨 파티. <laughs> 나 요 근래에 무슨 파티예요 들은 거 중에서 가장 당황스러운. 자, 덤벼. 마릴 부셔버리겠어. 급펀 갈까? 대북후에 이거 엄청난 힘이 있나? 일단 급펀 먼저 갈게요. 헤라크로스 신속추는 잘 모르겠는데요? 자, 메가 켄카. 이거 설마 스카프용은 아니겠지? 헤라크로스 나이트도 풀렸을 텐데. 급펀 반감 벅. 아, 벅. 두 번. 자, 여기서 응갑. 설마 스카프 해가지고 인파이트에서 터지는 거 아니겠지? 켄카가? 우리 귀여운 켄카가? 그러진 않을 거야. 자, 응갑 가자. 난 믿어. 상대는 메가 헤라크로스야. 역시! 부스팅이 힘들게 남의 일 시켜야 된다고? <laughs> 왜 나 꼭 힘들어야 되는 거지? 자, 그로우 펀치 쳤으니까 사랑의 힘으로. 역시 은혜를 갚는 캥거루요. 든든하구먼. 이 음악 뭐예요? 이거 포켓몬스터 배틀 노래인데? 도롱마담 시키라고 나? 그럼 그날 맨날 질 것 같은데 아예? 마릴, 마릴, 넌 너무 늦었어. 은혜 갚기 한 방에 터질 것 같다. 켄카가 나올 걸 생각을 못 하셨나봐. 응갑! 통! 아, 먹지마! 제발! 저건 부실 수 있을 거야. 저건 부셔야 돼, 진짜. 에바! 에바 꽁치요! 이건 잡아야 돼! 와!
<laughs> 아, 부자유친 너프 너무 크다 이거. 이걸 부자유친 너프가? 여왕님! 저 어리석은 생쥐에게 트로피컬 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와, 이걸 캔카가 죽네. <laughs> 와, 부자유친 너프 너무 크다 이거. 트로피컬 킥은 전용 기술일 거예요. 달코퀸에. 마이크. 한번 트로피컬 킥으로 날려. 일단 기띠만 풀면 돼. 괜찮아. 기띠만 풀어. 트로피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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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떨어졌어. 이거 뭐야? 공격도 떨구네? 피했어! 대박! 여왕님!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신가? 킥! 또 떨어졌어! 공격이! 와! 여왕님! 대박! 아, 여왕님 진짜 대박이다. 스피드 떨어졌어. 넌 스피드를 깎니? 난 공격을 깎는다. 이게 여왕님의 날라차기인가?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아, 이제 속도 제꼈어. 속도 제꼈어, 상대가. 님아, 근데 한 가지 얘기 드리면은 마펀치 쓰시면 돼요. 얘 페어리 없어요. 공격 계속 떨고. 야, 이거 뭐 무조건 고적인가봐. 무조건 떨구냐 이거 트로피컬? 아, 그러네. 무조건이네 이거. 위력 70, 명중 100에 무조건 상대 공격 떨구네요. 와, 이거 좋다. 날라차기. 와, 확정 이거 좋네. 버섯문 지금 공격 3랭크 떨어졌어요. 발차기 3대 맞고. 좋은데 이거? 님 근데 왜 자꾸 코코볼 던짐 이거? 와, 펀치 쓰세요. 여왕의 위엄인데 어째 마펀을 써요? 그렇죠! 여왕의 위엄. 성공기 안 들어가죠. 여왕의 위엄. 맞아 맞아. 가자.
20연승? 배틀트리 얘기하시는 거구나. 자, 가보죠. 오늘은 암컷만 존재할 수 있는 포켓몬 파티로 해서 가고 있어요. 암컷만 존재할 수 있는 포켓몬 파티입니다. 리아나님과의 포켓몬 배틀 가보도록 하죠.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업과 즐겨찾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들 반가워요. 자, 여왕님! 오늘도 한번 신나게 가보죠. 참고로 저 파르토라는 토끼 녀석 기합의 띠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왕님 조심하셔야 돼요. 아주 더러운 녀석이죠. 게다가 천하장사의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한마디로 한 대 맞으면 진짜 아플 거예요. 트로피컬 킥으로 공격력을 낮춰볼까요? 가죠! 트로피컬! 2배! 어이? 기합의 띠가 없다니 대체 무슨 템이지? 토끼는 죄다 천하장사야. 왜 이어룹은 천하장사 안 줬어? 메가 이어룹 왜 안 줬어 천하장사? 예, 저는 이거 스캅이에요. 여왕님, 트로피컬 킥으로 상대의 공격력을 또 낮추죠. 어차피 한 배예요, 한 배. 상대는 땅 타입이 있고 드래곤이 있으니까 한 배로 트로피컬 킥 주고 공격 깎으면 한 턴은 버티지 않을까요, 여왕님? 가시죠. 상대는 쫄았어요. 꼭꼭꼭. 괜찮아요. 우리가 더 빠를 거예요. 일렉트릭 메이커. 근데 뭐 이거 트로피컬 킥으로 all kill 나오겠는데? 야, 이거 all kill 각이에요. 트로피컬 킥으로. 이거 혼자 다 잡겠는데? 여왕님이 이걸? 와. 아, 오늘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닌데 오늘 왜 이러지? 아, 원래 이렇게까지 나올 각이 아닌데 무슨, 나 지금 아르세우스 플레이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일방적이야 게임이. 상대 한카리아스가 스카프 아니면 제가 먼저 치겠죠? 그러면 공격력이 감소돼요, 맞으면.
이기면 호쾌하게 웃으며 깔보겠지? 아니, 울어야지 이번에. 난 청개구리니까. 트로피컬 킥 한 배죠? 그리고 공격 떨어지고. 야, 근데 이거는, 아, 이건 안 되겠다. 한 칸은 못 잡겠다. 안봉으로 속도를 떨구고 치근거리기 썼으면 지금 잡을 것 같긴 한데 이미 저는 구애스카프라 기술을 못 바꿔요. 트로피컬 써야지. 아, 그리고 이거 뭔가 조금 지금 두꺼운 피부 발동되고 있는 건가요? 못 본 것 같다. 스피드 2랭크 떨어졌죠? 공격 2랭크. 아, 이거 두꺼운 피부가 아니네. 아, 두꺼운 피부래. 까칠한 피부가 아니네. 내 특성 막 바꿔. 네 마음대로. 두꺼운 피부, 씨. 까칠한 피부지. 역린 써야 돼요. 역린. 역린 써야 돼. <laughs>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특성 다 바꿔. 모래숨기인 듯. 그러니까. 두꺼운 피부. 아, 원래 이래. 한두 번은 그런 게 아니잖아. 원래 이래, 난. 자, 한번 최대 힘으로. 용성구, <laughs> 잠깐만. 맞아주려고 하니까 용성구를? 이거 안 죽어. 돌격조끼야, 돌격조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완전 정신까지 붕괴되겠어. 상대분 누구야? 리아나님? 야, 이거 정신까지 붕괴되겠다. <laughs> 아니, 씨. <laughs> 쌍대였어. 정신력까지 붕괴될 것 같아. 야, 이걸 이렇게. <laughs> 아예, 이제 냉동빔 쓸 거예요. <laughs> 와. <laughs> 수고하셨어요.